본문을 바탕으로 모이기를 힘쓰고 날마다 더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표어이기도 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요. 그래서 오늘 오후 예배는 특별히 또 다음 세대 교사 헌신 예배이기도 한데요. 모든 성도님들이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오후 예배 말씀을 통해서 마음에 깊이 새기는 그러한 복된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는 구호를 자주 듣게 됩니다. 뭐 초대교회라고 문제가 없지는 않았는데 그것을 알면서도 그러한 구호를 외치는 것은 초대교회 때 특별히 나타났던 어떤 긍정적인 현상들, 결과들 때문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그 모든 교회의 긍정적인 열매와 결과들, 그것이 가능했던 것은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신약 교회의 태동이 되는 사건이 무슨 사건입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신약 교회의 탄생입니다. 우리 주님이 제자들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기다리라, 성령을 주겠다, 임할 것이다 약속하셨고, 그들은 그냥 기다린 것이 아니라 간절히 기도하면서 성령의 임재를 기다렸습니다. 그때 오순절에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이루어지게 된 거죠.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말을 할 때는 바로 그 상태를 본받고 싶은 겁니다. 성령의 강력한 임재 가운데 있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 우리 교회의 모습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올해 표어인 모이기를 힘쓰고 날마다 더하는 교회라는 것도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헌신이 먼저가 아니라 그것에 앞서서 성령의 충만한 임재와 다스림이 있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표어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라는 것은 단순히 지금 코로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 현장 예배가 약화되고 무너져가는 것에 대한 위기감 때문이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본질을 놓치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모이기에 힘쓰게 만들었는지를 보자는 겁니다. 그들은 왜 모이기에 힘썼는지를 보자는 것입니다. 날마다 더하는 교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장주의를 외침이 아니라 그 초대교회의 성장의 원동력이 무엇이었는지를 보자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리키는 바로 그 방향대로 교회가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거든요. 이 땅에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적인 교회가 되기를 꿈꾸고 함께 애쓰고 노력하는 것 자체, 그 추구함 자체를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적인 교회로 그렇게 세워져 가고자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애쓰고 복음을 붙들고 나아가는 그러한 거룩한 몸부림 자체를 추구하는 것 자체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추구함 자체가 우리에게 회복될 때에 내 영혼이 살고 내 삶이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변화되어져 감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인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사십이 절을 간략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은 직후에 대규모의 회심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그 교회가, 초대교회가 무엇에 가장 먼저 헌신했는지를 사십이 절 말씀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해석하는 중요한 열쇠가 되는 거죠. 사십이 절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주동사는 힘쓰다, 헌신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세 가지가 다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성령의 강력한 임재하심이 있었을 때 성도들은 세 가지에 힘썼다라는 의미이겠죠. 첫째로 그들은 가르침을 받는데 헌신하였습니다. 이것은 교회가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세워져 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애씀과 노력에 앞서서 이 가르침을 받는다라는 것은 올바른 방향성이 우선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열심보다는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방향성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너무나 당연한 말이겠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 뜻대로 나아가는 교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건강한 부흥과 성장은 말씀 사역과 결코 분리되지 않습니다. 교회의 영광과 은혜의 풍성함은 말씀 사역과 별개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늘 강조하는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각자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삶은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의 이끌림을 받는 삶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복음이 선포되는 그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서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삶을 소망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이 강력히 임재하였을 때 그들은 무엇에 헌신하였습니까? 서로 교제하는 데 헌신하였습니다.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시는 영이거든요. 연합의 영입니다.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만 풍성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면 옆에 있는 지체들 간에 수평적인 관계에도 새로운 지평이 열리게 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는 서로를 귀하게 여기면서 참된 성도의 교제를 이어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냥 웃고 즐기는 그러한 세상적인 교제가 아닙니다. 떡을 떼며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것은 주님께서 제정해 주신 성만찬이 그 교제의 중심에 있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우리 집에 오는 길에 카스테라 하나 사온나? 뭐 큐브형으로 잘라가지고 먹고 놀자. 이게 아니에요. 형식과 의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만찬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왜 합니까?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이 바로 성만찬입니다. 주의 죽으심이 강조되고 있지요. 성도의 교제의 핵심의 그 중심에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십자가 사랑으로 서로를 용납하고 귀하게 여기고 내가 낮아지고 상대방을 높이며 헌신하는 그 주님의 사랑이 그 성도의 교제 가운데 넘쳐나기 위해서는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 어떤 신박한 프로그램을 교회가 도입한다 하더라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없다면 반드시 실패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성령이 우리 모임 가운데 강력히 역사할 때에 우리의 친교와 그 교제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성령이 주체이시구나라는 것을 기억하고 느끼고 그렇게 성령 안에서 말씀이 중심이 된 그러한 삶을 나누고 교제를 나누게 될 때에 공동체는 약동하는 생명력으로 채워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년 특새 마지막 시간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지요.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해석한 다양한 글들이 있는데 실제로 목자의 삶을 살아보고서 그렇게 시편 이십삼 편을 해석한 글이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는 양의, 양이라는 동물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우리의 선입견과는 달리 양이라는 동물은 매우 어리석고 지저분하고 고집이 세고 자기 욕심대로 행하여서 다투기를 잘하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보니까 정말 신기한 게 양들이 그렇게 다투다가도 그들의 목자가 임재하니 그런 무가치한 다툼과 경쟁 행위를 다 멈추고 양들의 행동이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굉장히 무엇인가 인사이트를 주고 있죠. 우리 교회 가운데 성령의 강력한 임재하심이 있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렇게 서로를 비교하고 시기 질투하고 작은 일에도 쉽게 상처받고 마음을 닫고 미움으로 일관하는 그런 헛된 일들이 사라지게 되겠죠. 성령이 임재하면 관계적인 문제들 또한 해결되는 것입니다. 아이고, 저 인간 일 부 예배 오는지 알고 이 부 예배 맞춰왔디만 왜 오늘 이 부 예배 와가지고 은혜 다 받았다 막 이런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면 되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눈 녹듯이 사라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공동체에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참된 성도의 교제를 우리 모두가 포기하지 않고 꿈꾸고 함께 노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들은 무엇에 헌신하였는가? 기도에 헌신하였습니다. 여러분, 성령과 기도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성령의 강력한 다스림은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면서 그렇게 불타오르는 기도자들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게 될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하나님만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싶은 그러한 열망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낙심한 자들이 어떻게 일어설 수 있습니까? 성령의 임재 가운데 기도가 회복될 때 그 영혼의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그 기도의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귀하다. 이 찬송의 가사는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교회에 부흥을 주실 때에 기도의 사람들을 세우셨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불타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다고요. 특별한 사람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에게 그런 마음을 부어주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내한테는 해당 사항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도하라 라는 마음을 주실 때에 여러분 여러 가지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마음 주실 때 기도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영혼이 소생함을 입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가정이 살고 교회가 회복되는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세 가지 본질적인 일들에 성도들이 헌신할 때에 교회는 참된 부흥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교회 안에 어떠한 열매들이 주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표대로 우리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성령의 다스림이 있었을 때 성도들은 모이기에 힘을 썼습니다. 모이기에 힘쓰고, 그 부분이죠. 사십육 절 보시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는 영입니다. 뭐 성령 충만하다는 사람이 분열에 앞장선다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닌 거죠. 성령은 교회를 하나 되게 이끌어가는 연합의 영입니다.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유형들이 있습니다. 뭐 마음을 같이 하여서 공을 치러 갈 수도 있고, 마음을 같이 하여서 낚시를 갈 수도 있고, 마음을 같이 해서 맛있는 거 먹고 쇼핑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마음을 같이 하여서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씹으면서 뒷담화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임재하셨을 때 성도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죠. 성령이 강력히 역사하면 이전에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깨달아집니다. 자기라는 우상을 깨뜨리고자 하는 열망이 일어나게 됩니다. 전에 보지 못했던 옆에 있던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소중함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공동체의 연합의 소중함을 깨닫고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더 이상 성령이 충만할 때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가면 안 되겠구나라는 거룩한 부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런 은혜를 주시는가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하라시는 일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왜 구원하셨습니까? 우리 출애굽기 강해 할 때에 그런 말씀 드렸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심은 너희가 이 산에서 나를 섬기리니, 출애굽의 목적이에요. 섬기다라는 단어는 바로 예배하다라는 의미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을 예배 공동체로 불러내신 겁니다. 그게 우리 구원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 여러분, 이 시간에 이 자리에서 아니면 영상 매체에 앉아서 앞에서 예배하는 공동체의 예배는 얼마나 소중합니까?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소위 내가 은혜 충만할 때, 내가 성령 충만할 때 예배가 얼마나 기뻤습니까? 교회 오는 것이 힘드셨습니까? 아니죠. 기쁨으로 오고 싶지요. 찬양하는 게 힘드셨습니까? 아니죠. 목이 터져라 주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며 기뻐했지 않습니까? 성령이 임재 가운데 있을 때 예배 공동체 그렇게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억지로 모인 게 아니에요. 예배 공동체로 모일 때에 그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는가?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었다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부어주실 때 그 사랑은 우리 안에 결코 갇힐 수가 없는 사랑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은 엄청나게 잘 전파되는, 전염시키는 사랑이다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쁨으로 모이기에 힘을 썼습니다. 서로를 기뻐하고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을 썼습니다. 어디에 모여서요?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이 또한 주목할 부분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공, 아니 우리 주님이 공생애 사역하실 때에 성전을 강력히 비판하셨지요. 왜요? 내 아버지의 집인데, 기도하는 집인데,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하나님의 임재는 사라지고 없고 온갖 인간들의 세상적인 욕망만이 들끓고 있는 변질된 성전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강력히 비판하시고 책망하셨습니다. 단식하셨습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그들은 성전 밖에서 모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그 성전의 회복을 꿈꾸면서 <coughs> 그들은 성전 안에 모였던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요즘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메타버스니 뭐 온라인 가상공간 이런 것들이 워낙 활발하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 신앙생활에도 영향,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 그런 당연한 생각이겠지만 해보게 되었습니다. 좀 그런 긍정적인 여러 기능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씁쓸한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가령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출석하는 교회 따로 있고 내가 은혜 받는 교회는 따로 있다. 이런 말을 공공연히 합니다. 뭐 내가 다양한 이유로 원래 우리 집안이 원래 이 교회 다니니까 그래 다니긴 하는데 내가 은혜 받는 목사 설교는 따로 있다. 그런 말을 공공연히 합니다. 입맛대로 내가 듣고 싶은 설교 풍성히 들을 수 있는 건 어찌 보면 좋은 일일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지에 대한 진지한 신앙적인 고민 없이 소위 나의 신앙 유익이 절대적 기준이 되어서 하는 신앙생활은 정말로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음을 우리가 얼마나 쉽게 망각하는가, 그런 생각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최고고 우리 교회 설교만 열심히 듣고 한눈 팔지 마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연약하더라도 포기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자유한 신앙생활, 이런 미명하에서 너무나 이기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요. 적당히 선을 긋고 나의 편의가 중심이 되어서 헌신은 배제하고서 내게 필요한 것들만 취하려고 드는 그런 이기적인 신앙의 태도는 공동체의 부흥을 가로막는 은밀한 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에 잠겨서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면서 함께 예배하는 것의 소중함을 깨달아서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임재 가운데 드려지는 그런 공동체 예배가 회복될 때에, 예배가 회복될 때에 여러분의 삶의 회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사십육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성전 예배, 예배 공동체로서 바로 서게 되었을 때 그들의 일상의 삶에서도 뜨거운 교제가 이어지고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었고 그들은 삶의 예배자로 세워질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뭐 삶, 삶이라는 것을 되게 강조하죠. 삶의 예배자가 중요하다라고 말하지만 진정한 삶의 예배자치고 공동체 예배를 소홀히 한 사람은 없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였고 그 충만함은 교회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교회 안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성령 충만함은 반드시 삶의 열매로 나타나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으로 내가 지금 가득 찬 상태인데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치를 추구하기 시작하겠죠. 예전에는 세상의 욕망을 위해서 달려갔지만 이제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먼저 하나님의 것들, 기뻐하시는 것들을 순종하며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이 변화되는 거죠. 가치관이 바뀌면 삶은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보십시오. 그들의 삶이 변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칭송하기 시작합니다. 와, 저 인간이 교회 다녔나? 이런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칭송을 받는 삶을 성도들은 살았습니다. 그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애를 쓴 게 아닙니다. 성령으로 충만했을 뿐이에요. 하나님으로 만족을 누리며 배불러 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돌아온 반응은 무엇입니까? 백성들의 칭송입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교회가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억울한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씩씩거릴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흥분하기 전에 과연 우리는, 과연 우리 교회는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여서 전혀 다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이 세상을 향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었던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종교적인 냄새만 풀풀 풍기진 않았는지, 세상 사람들이 우리 안에서 그러한 냄새 풍기는 다른 거 말고 전혀 다른 삶을 추구하는, 전혀 다른 가치관으로 하늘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그러한 다른 삶을 보고서 저들은 왜 그저런 삶을 사는가 궁금증을 유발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었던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며 이상히 여기지 말라 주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른 삶을 살고 거룩의 능력을 회복하게 될 때 세상은 우리를 비난할 수 있겠지만 또한 동시에 교회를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다른 삶의 모습을 보고 그들은 궁금해하면서 질문하게 될 겁니다. 무엇이 그런 다른 삶을 가능케 했냐고, 왜 당신은 그런 삶의 환경과 조건에 놓여 있으면서도 왜 기쁨과 평안을 잃지 않고 그렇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느냐고 그들은 두려워하며 우리에게 질문하게 될 것입니다. 관건은 성령의 임재하심에 있습니다. 우리는 성장주의를 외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으로 배부를 때에 주님은 반드시 우리 교회에 구원받는 자들을 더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교회가 생명의 복음으로 왕성하게 되면 교회는 반드시 자라게 되는 겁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은 못 드렸지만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하고서 새벽에 기도할 때에 어느 날 우리 교회가 붙들어야 할 가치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기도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가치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그런 아이디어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우리 성광이라는 이름을 영어로 바꿔, 바꾸면 스펠링이 아홉 개거든요. 철자가 S U N G K W A N G. 아, 그걸로 한번 정해보자 해서 하나님 어떤 마음을 주실지 계속해서 기다리고 기도했습니다. 제가 막 책을 읽고 그렇게 연구해서 내놓은 가치들이 아닙니다. 메모지도 준비해가지도 않았는데 하나님 어떤 날 막, 막 그런 마음을 부어주셔가지고 제가 막 황급하게 막 받아 적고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눈물로 받아 쓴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철자인 성광의 G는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로스, 성장입니다. 하나님 그때 제 마음에 그런 말씀을 들려주시더라고요. 생명은 자란다. 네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으면 너도 자라고 교회도 생명이 있으면 반드시 자란다.
그래서 정리한 게 그런 내용입니다. 성장, 생명은 반드시 성장한다는 하나님의 생명 법칙을 우리 삶의 모습을 통해 증거하는 공동체를 지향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하실 겁니다. 우리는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으로 만족하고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실 것이고 기회를 주실 것이고 교회를 자라게 하실 겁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의 은혜를 구하며 마음을 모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이기에 힘을 쓰고 전심으로 함께 예배 공동체를 소중함을 그렇게 인식하면서 참된 예배자로 일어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의 능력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복음의 능력을 믿고 내 입을 열어서 복음을 선포하고 우리의 삶으로 선포하여서 다른 가치관과 다른 삶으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 안에 계신 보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께서 날마다 더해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올 한 해 우리 모두가 목도할 수 있게 되기를, 그러한 일에 우리 모두가 헌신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